선생님, 점심 먹고 산책하고 햇빛 쬐고 집에 오면 졸려요. 유난히 햇빛만 쬐고 오면 더 졸린 것 같아요. 무엇 때문에 그럴까요? 멜라토닌 때문에 그런가요? 첫 번째는 <laughs> 몸이 너무 피곤하신 거예요. 전날 잠을 적게 잤거나 잠의 질이 약하니까 산책하고 피곤해졌잖아요. 그리고 대개 산책할 시간이 언제죠? 점심 먹고 한번 소화시키려고 한 바퀴 나갔다 와요. 그러면 그 시간, 식곤증이 나타날 시간, 그리고 우리가 한 3시, 4시 되면 졸릴 시간이거든요. 우리가 졸음의 욕구가 오후 서너 시 정도에 한번 오고 잘 때 오거든요. 그러니까 졸릴 시간, 식곤증 때문에 밥 먹고 나면 졸리고, 또 서너 시에는 우리가 원래 생리적으로 졸릴 시간인데 내가 전날 잠을 적게 잤어요. 수면의 질이 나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몸도 피곤하고 또 식곤증 때문에 졸리고, 내가 생리적으로 서너 시에 졸릴 시간이 됐는데 한 30분 정도 이상 걸었어요. 그러니까 걸으니까 또 몸이 더 피곤해졌어요. 그러니까 몸이 피로해서 졸린 게 하나 있겠죠. 두 번째는 이 햇빛을 쬐게 되면 이게 따뜻하잖아요. 이렇게 몸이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됩니다. 이 혈관이 확장되면 머리로 가는 혈액량이 줄어드는 일이 생기고, 또 따뜻해지면 근육이 이완되는 효과가 있어요. 빛으로는 생체 시계가 활성화됐지만 우리 몸이 따뜻해져서 혈관도 확장되고 근육도 이완되는 효과가 나타나니 우리가 따뜻한 데 누워있으면 나른해지는 그 느낌을 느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편안해지고 약간 나른해지는 문제가 생기겠죠. 따뜻해서. 세 번째는 멜라토닌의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빛을 쬐게 되면 우리가 음식에 섭취한 트립토판이 세로토닌으로 만들어져요. 그리고 세로토닌에서 멜라토닌으로 넘어가는 걸 빛으로 해서 차단을 시킵니다. 그런데 빛을 굉장히 많이 쬐게 되면 밤에는 멜라토닌이 많이 나오도록 낮에는 멜라토닌 생성이 안 돼서 그 앞에 물질이 차곡차곡 쌓이는 거죠. 원료가요. 근데 밤이 되면 이게 확 만들어져서 이게 원료가 많으니까 밤에는 굉장히 많이 이게 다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면 멜라토닌이 갑자기 양이 많이 높아지는 거죠. 낮에 햇빛을 많이 안 쬐면 세로토닌에 만들어지는 양이 적으니까 밤이 돼도 이게 멜라토닌 만드는 원료가 적으니 조금만 만들고 끝나니까 잘 못 자요. 그래서 낮에 피곤한 것도 목적이지만 멜라토닌을 생성하는 세로토닌의 양을 높여주기 위해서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멜라토닌이 많이 만들어질 땐 밤에 더 잘 자는데 이게 낮에 졸리는 이유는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요, 1시에 쬐면 햇빛이 제일 밝을 때 쬐니까 내 생체 리듬은 앞으로 당겨지는, 생체 리듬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여기가 강한 빛을 쬐면 이 생체 리듬이 이때 갑자기 올라가요. 그러면 잠자는 시간이 약간 앞으로 당겨지는 일이 생겨요. 너무 늦게 자는 사람들도 오전이나 오후에 햇빛을 쬐면은 이 햇빛에 맞는 지구가 자전하는 주기에 맞는 생체 리듬으로 변합니다. 햇빛에 쬐게 되면 지구의 시계로 내 시계를 맞추는 과정이 되니까 굉장히 피곤함을 느낍니다. 그래서 생체 리듬이 이동하는 과정이 돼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일시적으로 혼란을 겪지만 이럴 때는 어떻게 돼요? 매일매일 산책하고 매일매일 같은 시간 햇빛 쬐시게 되면 잘못된 시계나 뒤로 간 시계가 지구의 시계로 조정이 되니까 꾸준히 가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며칠 지나면 그 시간이 안 졸려요. 그러면서 내가 정해진 시간에 자게 되니까 잠도 잘 자게 돼서 또 피곤한 것도 덜해지고요.
갑자기 산책 나갔을 때 또는 수면의 질이 나쁠 때, 수면 시간이 부족할 때, 잠자는 시간이 불규칙하거나 뒤로 밀려 있을 때 햇빛 쬐게 되면 졸릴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설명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즐겁게 점심 식사를 하고 나서 책상에 앉아보면 졸음을 느끼지 않습니까? 이렇게 식사를 하고 나서 졸음을 느끼는 것을 식곤증 또는 식후 졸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점심 식사 후에 너무 피곤하고 졸려서 업무에 집중하기가 어렵고 또 이후에 운전하다가 졸음운전으로 연결된다면 사고의 위험성이나 업무의 능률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과도한 식곤증은 근본적으로 본인의 건강 상태에 문제가 있거나 개개인의 수면 건강, 수면의 질이 굉장히 나쁘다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식곤증을 일으키는 가장 큰 원인은 음식에 있다고 합니다. 음식 중에서도 고지방 음식이나 고탄수화물 음식이나 또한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트립토판의 성분과 양이 식곤증을 잘 유발한다고 합니다. 특히 지방이 높은 음식을 드시게 되면 소화가 어렵기 때문에 소화를 시키기 위해서 많은 혈류량이나 에너지가 위장관으로 집중되면서 뇌 혈액 공급이 적어져서 식사 후에 졸음이나 피로가 많이 생긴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탄수화물이 높은 음식을 드시게 되면 갑자기 혈당이 높아지게 되죠. 이렇게 높아진 혈당 때문에 굉장히 피로함을 느끼게 되고요. 또한 높아진 혈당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인슐린이 한꺼번에 나오게 되면서 높아진 혈당이 다시 급격히 혈당이 낮아지는 현상이 벌어지게 되면서 피로와 졸음이 유발될 수 있다고 합니다. 졸음을 유발할 수 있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을 때 식곤증이 잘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트립토판입니다. 트립토판은 잠을 유도하고 깊은 잠을 잘 자도록 도와주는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만드는 전구물질입니다. 이러한 트립토판은 우유, 바나나, 귀리, 초콜릿, 그리고 견과류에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트립토판이 들어있는 음식을 식사로 드시고 또 그 식사의 성분이 탄수화물이나 지방이 높다면 급격히 졸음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식곤증은 음식 외에 또 다른 어떤 요인들이 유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는 일주기 리듬에 문제가 있을 때입니다. 우리가 자고 나면 두 번의 졸음을 경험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아침에 자고 나서 8시간이 지나면 졸음을 느끼게 되고 16시간이 지나게 되면 두 번째 졸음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7시에 일어나시게 되면 오후 한 2시, 3시 정도에 졸음을 느끼게 되죠. 아침형 인간처럼 새벽 4시, 5시, 6시에 보다 일찍 일어나는 사람들은 점심시간에 맞춰서 첫 번째 졸음이 겹치게 됩니다. 음식 때문에 졸리고 또 내가 자고 나서 졸린 시간이 되니 또 졸리게 되니 식곤증이 잘 생기게 되겠죠. 음식과 상관없이 일주기 리듬 때문에 졸리는 사람이라면 조금 늦게 일어나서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고요. 졸린 시간에 밝은 빛에 노출된다면 첫 번째 졸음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다른 식곤증을 일으키는 원인으로는 수면의 질이 나쁘거나 수면 부족인 상태일 것입니다. 밤에 충분히 잠을 못 자게 되면 아침에 일어나서부터 졸리고 점심시간이 될수록 계속 졸리게 되고요. 음식을 먹는 식곤증과 맞물려서 수면 부족이 겹치게 되면 더 큰 졸음을 유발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이나 주기적 하지운동증, 하지불안증후군, 사건 수면과 같은 다양한 수면장애가 동반되게 되면 수면의 질이 낮아지게 됩니다. 충분히 자고 또 적절한 시간에 자고 깬다 하더라도 수면의 질이 낮으니 낮에 졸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동반된 질환에 의해서도 식곤증이 잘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게 빈혈입니다. 빈혈은 혈액을 공급하는 적혈구의 수치가 적거나 기능이 떨어진 상태를 말하게 되죠. 즉 적혈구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거나 숫자가 적어지게 되면 뇌나 우리 몸으로 전달되는 산소양이 적게 전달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식사 후에 쉽게 졸릴 수밖에 없거나 항상 피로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 피로감을 잘 유발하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에서도 식곤증이 잘 유발된다고 합니다. 저혈압의 환자들도 식곤증이 잘 생기게 됩니다. 혈압이 낮아지게 되니 빈혈과 같이 전신으로 혈액 공급이 잘 안 되는 거죠. 또 쉽게 피로함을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복용하는 약물 중에 졸음을 유발하는 약물이 들어있을 수 있습니다. 우울증 약물이나 수면제나 안정제 성분, 통증을 조절하는 약물들의 경우에는 졸음을 잘 유발할 수 있으니까 다른 요인이 없다면 복용하는 약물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식곤증을 예방할 수 있는 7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점심 식사 때 지방이나 탄수화물의 함량이 낮은 음식을 드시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적절히 낮잠을 자는 겁니다. 여러 연구에서 식사 후에 15분에서 30분 정도의 낮잠은 집중력을 높이고 몸의 민첩성을 높이고 졸음을 쫓는데 아주 효과적인 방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낮잠을 30분 이상 자게 되면 깊은 잠으로 연결돼서 스스로 깨어나지 못해서 굉장히 길게 자게 되고요. 이러한 결과로 낮에 깊은 잠을 잤기 때문에 밤잠에 영향을 줘서 밤에 잘 못 잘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밝은 빛을 쬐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한 20분, 30분 정도 햇빛, 자연광을 쬐시기 바랍니다. 밝은 빛에 노출되게 되면 우리 생체 시계가 활성화돼서 집중력이 높아지고 졸음을 억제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고 낮잠과 거의 비슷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야간 수면을 좋게 하는 겁니다. 충분히 잠을 못 자고 수면의 질이 낮은 상태에서는 식곤증을 이겨낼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면 시간이 7시간을 확보하시고요. 정해진 시간에 자고 정해진 시간에 깨도록 일정한 수면 습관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너무 늦은 시간에 식사하는 걸 피해야 됩니다. 식곤증은 저녁 식사 이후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녁 식사를 늦게 하게 되면 졸음이 유발될 수 있죠. 이렇게 음식을 먹고 졸려서 자는 잠은 깊은 잠으로 연결되지 않습니다. 위장관이 계속 움직여야 되고 소화를 잘 시키기 위해서 뇌도 활성화되기 때문에 반드시 취침 서너 시간 전에 음식을 제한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식사 후에 졸리다면 규칙적인 운동이나 활동을 좀 하시는 겁니다. 움직이게 되면 졸음을 쫓아내고 긴장도를 높여서 뇌가 활성화되고 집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신체 활동을 하는 것이 에너지 수준을 높일 수도 있고 졸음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는 겁니다. 수분이 체내에 적어지게 되는 탈수 현상이 나타나게 되면 우리는 계속 피곤함을 느끼고 더 나아가서 졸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충분한 수분이 몸에 축적되게 되면 우리의 에너지 수준이나 각성 상태가 높은 상태로 유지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심각한 식곤증이 있다면 간과하지 마시고 본인의 습관을 교정하시고 음식을 변경해 보시고요. 그래도 안 된다면 수면 전문의 진료가 필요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